단의 가장자리 솔개에서 코 줍는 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뜨고 있는 가디건의 버튼 밴드를 뜨기 위해서 지금 코 줍기를 하는 중인데요. 어, 배색 뜨기로 뜬 편물도 코 줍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단의 가장 끝쪽에 솔기코를 한 코 만들어줘서 끝쪽으로 이렇게 지금 좀 코 모양이 들쭉날쭉하지만 이쪽 끝쪽으로 보이는 이 세로로 만들어진 이 한 코가 솔기코예요. 이 솔기코와 정코 사이에서 코를 한 코씩 줍습니다. 저는 지금 버튼 밴드를 일 밀리미터 바늘을 줄여서 뜰 예정이라서 모든 단에서 코줍기를 하고 있어요. 처음에 뜬 거는 이 끝부터 코줍기를 해서 이렇게 쭉 코줍기를 한 다음에 이쪽에서 겹단 뜨기를 위한 코를 만든 다음에 떴었는데요. 이번에는 좀 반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통의 아래쪽부터 코줍기를 해서 쭉 올라간 다음에 이 네크라인에서 겹단 코를 만들어 갖고 밑으로 내려오면서 버튼홀 밴드, 그래서 단추구멍 단을 만들면서 쭉 내려올 거예요. 그렇게 뜨려고 지금 코줍기를 하고 있고요. 이 반대편은 지금 버튼 밴드 쪽이죠. 단추를 달 밴드 쪽은 다 떴습니다. 이렇게 다 떴고, 네, 이 부분은 여기까지만 겹단을 하고 위, 이 위는 고무단을 떠보려고 했는데 어, 그렇게 하니까는 생각보다 안 예뻐서 그냥 고무단을 다 뜬 다음에 더블 니팅 버튼 밴드랑 합쳐주는 방식으로 떴어요. 이렇게 완성됐고요. 요 끝에 둥근 단, 둥근 단하고 둥근 그냥 일반 꼬마그만 단하고 합쳐져 있어도 별로 어색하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 코줍기 하고 있는 중이고요. 제가 이거 전에 뜬 거는 소매를 평면 뜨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두 벌째잖아요. 그래서 좀 빨리 뜨고 싶어갖고 원통뜨기로 뜨고 있습니다. 원통뜨기를 뜨니까 제가 원통으로 뜰 때는 문제점이 뭐냐면은 약간 조금 더 게이지가 타이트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최대한 느슨하게 해갖고 이 몸통과 비슷한 게이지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갖고 신경 써서 뜨고 있고요. 이 원통뜨기를 하다 보면은 이 이렇게 단이 바뀌는 부분에서 모양이 좀 안 예쁜 부분이 있는데 이게 그냥 평면뜨기를 해서 여기다가 이제 단이 합쳐진 시접이 만들어지면은 조금 덜 어색한데 지금 시접 없이 바로 연결돼 있어서 조금 모양이 어색한 부분이 있죠. 그리고 편물도 여기 우글우글한데 이 정도 이렇게 펴서 늘려진다면은 이건 세탁으로 커버되는 거라서 지금 편물은 안 예뻐도 세탁하고 나면은 이런 쪼글쪼글한 부분, 그 원통뜨기를 저처럼 매직루프로 뜬다고 하면은 이런 부분이 생기는데 얘네들은 뜰 때 잘 봐야 돼요. 이렇게 손으로 폈을 때 펴지는 부분이면은 세탁으로 우는 부분이 펴지는데 그렇지 않다면은 세탁으로도 안 펴지는 부분이라서 그런 거는 이제 그때그때 보면서 판단해서 실의 장력을 조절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빨리 뜨고 싶어갖고 지금 소매 뜨다가 <laughs> 버튼밴드 뜨다가 이 버튼밴드 뜨는 부분이 되게 좀 지루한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가는 바늘로 지금 제가 이 밀리미터 바늘로 뜨고 있어서 가는 바늘로 버튼밴드 얇은 단을 뜨고 있다 보니까는 이렇게 붙잡고 있는 손의 힘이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 손목이랑 이쪽이 너무 아파갖고 요거 뜨다가 손목이 아프면은 소매 뜨다가 이러면서 번갈아 가면서 뜨고 있습니다. 소매는 아직 한 짝 뜨고 있고 소매 양쪽 다 뜨려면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겠죠? 빨리 떠갖고 도안 작업을 끝내고 싶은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핑거링 굵기에 실로 뜨고 있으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지금 실 사용량을 체크하고 있는데 제가 계산한 것보다 조금 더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사이즈가 커져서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고양이 가디건은 다 떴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직도 그 옷을 뜨고 있는 것 같아 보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아닙니다. 이게 제가 그 두 달 전에 보여드렸던 가디건 다 뜬 거고요. 음, 조금 더 멀찌감치해서 보여드려야지 보이겠네요. 네, 이게 예전에 두 달 전에 제가 마지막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지금 작업 중이라는 그 가디건이고요. 이렇게 완성했어요. 고양이를 뜬 검정색 실하고 흰색 실은 오팔 양말실로 떴고요. 바탕색 실로 메인색 컬러로 사용된 이 실은 레기아의 양말실인데 예전에 떴던 가디건 풀고 떴는데 실 양이 좀 부족해갖고 그 실로 떴던 양말도 하나 풀고서 떴습니다. 예전에 떴던 양말? 이렇게 생긴 양말이 있었는데요. 음, 거침없이 풀었습니다. 풀었는데 혹시라도 살릴 수 있을까봐 여기 고무단 부분만 이렇게 풀어서 두 켤레 양쪽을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제가 지금 이 첫 번째로 뜬 거를 바로 도안 오픈을 하지 못한 게, 이 고양이 가디건은 이렇게 무늬가 빽빽하고 이제 목 부분이 이렇게 둥글게 많이 올라오는 옷은 너무 크게 입는 것보다는 딱 레귤러 핏으로 딱 맞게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딱 맞게 만들었더니 소매통이 너무 작아서 좀 핏이 안 예쁜 소매통 때문에, 그래서 소매통을 지금 얘 다 뜨고 나면은 이 실 다 풀고서 조금 더 넓게 둘레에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만 커지면은 훨씬 더 핏이 예쁠 것 같아서 그렇게 수정하려고 일단 계획은 세워놨어요. 근데 언제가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올해 안에 이거를 이 옷이 맞는 사람에게 보내주고 싶은데 안 될 수도 있어요. 시간이 아, 제가 체력이 좋지 않아서 다 실행에 옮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약간씩 좀 뭘까 한 박자씩 느리게 진행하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 다 떴습니다. 안 보인다고 소매가 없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다 뜨고 나서 한 두 번째 거 다시 뜨고 있고요. 이거는 아마 S 사이즈, 제가 이제 저한테 조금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이 두 번째 거는 M 사이즈로 도안이 오픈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정리되면은 그때 차근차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옷 작업 과정에서 한번 보여드렸을 때 음, 재미있었던 게, 이게 안쪽에서 이렇게 실이 엄청나게 정리해야 될 게 많을 것처럼, 많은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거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어떻게 마무리했는지 이 옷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이 오팔이나 레기아의 사플라이 굵기 양말실이 제가 지금 이거 뜨고 있는 자울실보다 조금 더 굵어요. 그래갖고 편물이 지금 세탁, 이게 세탁 후 세탁 전 차이가 있긴 한데 얘가 훨씬 더 뭔가 고양이가 더 크고 편물이 더 도톰한 느낌으로 완성되는 면이 있어요. 근데 얘는 이 레기아실이나 오팔실은, 오팔 양말실은 맨살에 달 땐 좀 따가울 수가 있어서 저 좀 따갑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에 뜨고 있는 이거는 자울실로 뜨고 있고요. 자울실이 얘보다 좀 더 부드럽고 뭘까요? 약간 색감이 조금 더 얘보다는 더 감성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실들보다는 색감이 조금 더 예쁘게 나온 편이라서 요거로 뜨고 있고, 이 실은 어, 네, 요렇게 생긴 복합사라고 하잖아요. 여러 가지 색이 섞인 mixed 컬러로 선택해서 뜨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거를 열심히 작업 중이고요.
제가 그 사이에 또 완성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으니까 그 사이에 완성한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양말을 완성했어요. 이 양말은 물방울 양말이라고 해서 제 양말책에 수록된 물방울 덧신의 양말 버전이에요. 이거는 면사로 떠도 되고요. 저는 알파카랑 울 나일론이 혼방된 실로 떴어요. 이런 느낌으로 여기 기모감, 이렇게 기모감이 많은 실. 이게, 이게 무슨 실이었지? 네, 이거는 드롭스의 노드라는 실이고요. 아, 저는 이거 선물로 받은 실이에요. 예전에 양말책 함께 뜨기 했을 때 이렇게 오프 모임을 한번 했었는데 그때 오셨던 분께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때 볼 때부터 이거로는 물방울 양말을 떠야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드디어 제가 실행에 옮겨서 이제 여름에 도안 오픈하고서 오픈 이벤트로 도안 무료 다운로드 가능하게 이벤트를 했었는데 많이 받으셨나 모르겠어요. 많이 받으시긴 했는데 성분이 알파카 사십오 퍼센트 폴리아미드 나일론이죠. 나일론 삼십 퍼센트, 울 이십오 퍼센트인 실이고요. 이 양말 뜨는데 한 볼하고 약간 더 사용해서 다른 한 볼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예요. 그래서 한, 한 오십오 그램 정도면은 M 사이즈 양말 한 켤레를 뜰 수 있고요. 제 물방울 양말의 포인트는 이 끝에 다른 배색, 배색 포인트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거가 저는 이렇게 살짝 언뜻 언뜻 보이는 느낌을 주고 싶어서 아주 살짝만 색이 보이도록 해서 떴는데 이걸 이렇게 안 뜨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아, 좀 그랬습니다. 이거는 제가 좀 느슨느슨하게 떠서 잠잘 때 신으려고 요즘, 아, 요즘 추워졌잖아요. 날이 쌀쌀해지니까는 저는 계절의 변화를 발로 느끼는 수족 냉증이 매우 심한 사람이라서 그래서 잠잘 때 좀 포근하게 신을 수 있는 양말이 필요했는데 물방울 양말이 딱입니다. 이게 일반적인 양말실보다 굵은 실로 뜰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좀 더 숭덩숭덩 뜰 수 있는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무늬가 심플하면서도 지루하지 않아요. 지루할 때쯤 되면 무늬 들어가야 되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꼭 한번 떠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이렇게 해서 양말 하나 뜨고, 그리고 제가 또 완성한 옷이 하나 더 있는데 면사로 뜬 하늬 스웨터라는 구멍무늬 있는 레이스 무늬 옷인데요. 이것도 다 떴습니다. 도안은 칠부 소매 버전으로 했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거는 긴 소매 버전으로 떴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런 이렇게 적당하게 살이 비치는 그런 레이시한 느낌의 심플한 패턴으로 되어 있고요. 저는 면사로 간절기 입으려고 이렇게 떴는데 면사가 아니라 뭐 모헤어라든지 알파카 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또 뭐 있죠? 야크? 그런 헤어감이 많은 실로 뜨면은 또 겨울에도 입기 좋은 옷이 되더라고요. 이 헤어감이 채워지는 부분이 있어서 구멍이 있어도 이렇게 찬바람이 많이 들어오고 그러지 않는다고 해요. 제가 하늬 스웨터 함께 뜨기를 진행했는데 거기에서 그렇게 뜨신 분 완성작을 봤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따라 떠야 되나? 지금 그러고 있는데 제가 지금 도안 작업할 게 좀 밀려있는 상황이라서 제가 올해 안에 최대한 많이 도안 작업을 끝내려고 계획해놨는데 올해가 이제 아, 오늘 날짜로 치면 두 달 반밖에 안 남았네요. 그래갖고 두 달 반 동안 <laughs> 최대한 많이 작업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 작업들을 하느라고 그동안 영상이 많이 뜸했죠. 음. 하지만 이제는 작업하면서도 틈틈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도 작업하려고 제가 또 실도 열심히 사놨는데 아, 그 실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새로운 작업을 하려고 사놓은 실입니다. 얘는 하려고 많이 좀 실도 뽑아놨는데 이 실은 카디프의 카멜로라는 실이고요. 이거는 라지 굵기라서 이십오 그램에 오십육 미터. 지금 제가 밑에 있는 글씨 제가 써놓은 거예요. 백 그램당 환산하면 몇 미터인지 한번 보려고 써놓은 거고요. 저는 이거로 그레이스 장갑을 다시 한번 떠보려고 샀는데요. 네, 이 실 굵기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굵었어요. 여기? 어, 뭐야? 어? 어머, 이거 뭐야? 왜? 아, 끝이 없지? 어딘가 한쪽에 끝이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제가 실, 오, 여기 있다, 여기. 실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굵어갖고 여기서 보면은 저는 디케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기모감도 있는 실이고 생각보다 꼬임이 되게 단단해요. 그래서 디케이보다는 worsted 굵기에 더 가까운 실이라서 그레이스 장갑 뜨기에는 조금 굵어서 지금 그러면은 도안을 또 한번 작업해야 되나? 제가 손가락 장갑 뜨고 싶었거든요. 백 퍼센트 카멜실로 카멜색 손가락 장갑을 끼고 다니고 싶어서 이걸 구입한 건데 일단은 두 볼로는 택도 없을 것 같고 실 굵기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 굵어갖고 지금 이렇게 실만 뽑아놓고 방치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얘 끝나면은 얘도 곧 작업할 거예요. 그렇고 그 다음에 또 기모감 막 빵실한 그런 실로 워머 뜨고 싶어서 이런 실도 샀습니다. 어우, 장난 아니죠? 어, 되게, 되게 이렇게 보니까는 솜 같네요. 이 실은 랑의 수리 알파카라는 실이고요. 이거는 알파카 백 퍼센트, 네, 알파카 백 퍼센트 실이에요. 이거로 뭔가 목에만 살짝 두를 수 있는 워머를 떠보려고 제가 생각해놓은 디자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하려고 지금 이 색깔이랑 이 색깔이랑 두 개를 사놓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계획만 해놓고 아직 작업을 못하고 있습니다. 얘는 얘 끝나고 얘 끝나면은 얘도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실을 사놨고요. 그래서 겨울에는 좀 짧게 목에만 살짝 두를 수 있는 워머도 하나 있었으면 싶어서 이렇게 사놓고, 그리고 또 있죠. 아, 또 제가 스웨덴 빨간색 장갑이라고 하는 젠틀핸드 글로브라는 장갑을 예전에 뜬 게 있는데 그게 너무 작게 떠져서 늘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그 장갑 되게 예쁜데 나 다시 뜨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서 fingering 굵기에 빨간색 실만 있으면 되거든요. 다른 색은 이미 저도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 샀습니다. 이 fingering 굵기에, 어, 채도 높은 빨간색 실이고요. 이 실은 폰티의 비비 메리노라는 실이에요. 오십 그램에 이백 미터니까 fingering 굵기죠. 그리고 백 퍼센트 울로 된, 메리노 울로 된 실이라고 해서 구입했고요. 이거로 이제 올겨울에는 빨간색 장갑 그거 뜨려고 사놨는데 이것도 실은 제가 여름에 다 사놓은, 이렇게 좀 일찌감치 사놨는데 얘 때문에 제가 지금 완전 발목 잡혀서 <laughs> 고양이, 고양이 가디건에 발목 잡혀서, 아, 저 강아지 조끼도 떠야 되는데 강아지, 아, 강아지가 입을 조끼가 아니라 강아지 무늬 조끼도 작업하려고 그것도 또 이미 다 준비해놨는데 아직 실행에 못 옮기고 있습니다. 저 진짜 뜨고 싶은 게 많은데 작업할 게 많아서 지금 엄두가 안 나요. 제가 놀고 있는 게 아니라 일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티가 안 나죠. 아, 되게 그래서 좀 서글픈 면이 있어요. 겨울에 빨간색 장갑 조금 작업이 되면은 보여드릴만 하면 보여드릴 거고요. 이거로 뜰 워머도 기대해 주시고요. 이거 말고 제가 예전에 퀸스앤코 턴실로도 워머 떠보려고 지금 계획해 놓고 있는데 어, 언제 실행에 옮길지 모르겠네요. 올해는 시즌 되기 전에 뭐라도 하나 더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뭐 제 생각대로 잘 안 되죠. 하지만 열심히 해서 다음 영상에서는 뭔가 조금 더 다채로운 완성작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다음 영상에서는 얘 완성해서 보여드릴게요. 완성할 수 있겠지? 그러면은 그때까지 행복한 뜨기 하세요. 안녕.